진짜 소방관.
머리 조심해야지. 자네도 어서 안전모 쓰라고.
자, 어? 어? 하하, 요놈 봐라. 자, 요 녀석!
응?
왜 아까부터 졸졸 따라다니는 거야?
아저씨가 뭘 하는지 궁금해서 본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왜?
전 꿈이 소방관이란 말이에요.
꿈이 소방관? <laughs> 난 또, 그럼 진작 그렇게 말하지 그랬어. 그렇다면 넌 내 팬이란 얘기구나.
그건...
<laughs> 좋아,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널 특별히 내 일일 조수로 삼아주마.
에? 정말요?
오늘은 화재 우려 지역 특별 점검 날이야. 나랑 같이 다니면 소방관에 대해 많이 배울 수 있을 거다.
우와, 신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와. 소화전이 고장났네요.
아, 그러게 말이다. 빨리 수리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 이 근처는 주택들이 밀집해서 불이 나면 크게 번질 위험이 있거든.
아. 어? 아저씨, 저기!
어? 저런...
불이야! 불! <coughs> 뭐야?
실례합니다.
누구쇼?
소방서에서 방화순찰 나왔는데요. 이런 데서 낙엽 태우시면 곤란해요.
참나. 아, 남이야 집에서 뭘 하든 뭔 상관이람?
<laughs> 그게 아니라요. 지금이 건조주의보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불이 나기가 좀...
아유, 알았어. 그 별 잔소리를 다 듣겠네. 알았어, 끄면 될 거 아니야, 끄면. 아유, 참.
그 아줌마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불날까봐 걱정돼서 도와주려던 것 뿐인데.
<laughs> 그래도 더 이상 낙엽을 태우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다행이잖니.
치, 그래도 고맙단 말은 끝까지 안 하셨잖아요.
그런 말이 듣고 싶어서 소방관 하겠다는 거야?
아, 그건 아니지만.
넌 파이어로보를 아니?
네?
파이어로보는 재난 현장의 번개처럼 나타나 사람들을 기적처럼 구해내지. 그리곤 고맙다는 인사도 제대로 받지 않고 소리 없이 사라진단다. 왜 그럴까?
그건 정 박사님이 빨리 기지로 돌아오라고 하셔서.
파이어로보에게 있어 고맙다는 말은 필요 없는 거야. 진정한 소방관이란 사람들이 안전한 것만으로 충분한 거지.
에? 설마 용남 아저씨는 파이어로보의 팬? 어? 화재다! 비키세요! 괜찮으세요?
아, 넌...
메가 소방서의 이용남 대원입니다. 다친 데는 없으세요?
예, 아, 근데...
이 친구는 제 조수입니다. 근데 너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사용하는 건 어떻게 한 거야?
제가 또 잘못한 건가요?
그런 게 아니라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
이봐! 무슨 일이야?
이것 좀 보게. 아, 불이 날 뻔한 걸 이 학생이 막아줬어.
오, 그래?
야, 이거 예비 소방관이구만.
<laughs> 아이, 뭘요. 아직 배울 게 많은 거려. <laughs>
암튼 오늘 운이 좋았어요. 하지만 불씨가 다시 살아날 수도 있어요. 예방 차원에서 여기 있는 톱밥 위로 물을 뿌리시고 말끔히 청소하셔야 해요. 절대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아, 예, 그러죠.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그럼 이따 점검차 다시 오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보자.
네, 아저씨.
근데 톱밥 청소 꼭 지금 해야 하나?
에이, 설마 또 불나겠어? 배고픈데 밥이나 먹고 오자고. 어?
예, 그래.
뭐? 소방관 아저씨랑 일일 견학을?
어떤 아저씨인데?
아, 그 있잖아. 매일 현장에서 봤던 이렇게 생긴. <laughs>
이렇게 봐선 모르겠는데.
사람이야, 곰이야?
아니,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공사장에 불이 난 걸 내가 멋지게 수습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어?
아, 잘 먹었다.
아, 저거 뭐야?
화재 발생, 화재 발생.
무슨 일이죠?
메가타운 근처 공사장에서 문제가 생겼어.
어, 여긴 오늘 갔던 공사장이잖아.
아까 네가 화재 수습했다며. 어떻게 된 거야?
공사장 아저씨들이 불씨 점검을 제대로 안 한 게 분명해.
파이어로보 즉시 출동해서 화재를 진압한다.
네!
최후의 한 명까지 구한다. 출동이다.
피닉스 power on! 이카루스 power on!
허큘리스 power on!
가까이 접근하지 마십시오. 위험합니다.
우리 집에 불똥 튀겠어. 빨리 좀 꺼져요.
상황이 어떤가?
불씨가 자꾸만 되살아납니다. 아무래도 밤새 작업해야겠어요.
충석대원, 영남대원, 거기서 나와!
안 되겠어요. 완전히 갇혔어요.
이럴 수가!
허큘리스 액션!
이카루스 액션! 자, 피닉스 액션! 자!
태호, 지금이야.
알았어. 코어 액션! 아이스건 고무탄 발사!
파이어로보! 밑에 소방관 2명이 갇혀 있어.
알겠습니다. 어, 찾았어.
들어갈 입구가 안 보이는데?
내가 해결해줄게. 비켜봐.
아, 괜찮으세요?
예, 난 괜찮은데 이 친구가 다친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곧 꺼내드릴게요.
비켜요. 어디 나도 좀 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제 위험해!
플라즈마 모드! 자!
아이스건 케이블 캡슐 발사!
자!
멀리 떨어지세요! 어서!
아, 다행이다.
어.
아, 겨우 다 끝났다.
저기, 아까 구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에이, 그런 말씀 마세요. 진정한 소방관은 사람들이 안전한 것만으로 충분한 거잖아요.
예? 진정한 소방관이란 사람들이 안전한 것만으로 충분한 거지. 설마...
그럼 안전!
아니겠지.
오늘의 안전교육!
공사장 같은 위험지대에선 여러 가지 사고가 생길 수 있어.
갑자기 무거운 것이 위에서 떨어질 수도 있고.
잘못하면 화상을 입을 수도 있죠. 이 외에도 또 어떤 위험한 장소가 있을까?
보통 위험한 장소들엔 이런 글자가 적혀 있죠. 출입금지, 위험 장소 경고.
이런 글자가 적힌 곳에 함부로 들어가면 곤란하다는 사실? 그럼 다음 임무까지.
안전! 악몽의 소풍날! 랄라 우리들의 즐거운 소풍 랄라 발을 맞춰서 랄라 노래 부르면서 오늘은 즐거운 소풍.
3년째 똑같은데 소풍 가는 게 뭐가 그렇게 좋냐?
<laughs> 어딜 가든 무슨 상관이야. 공부를 안 할 수 있다는 것, 그게 어디냐고. <laughs> 우와, 산하 구조대잖아. 구조대 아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낙석 제거 중이다.
낙석 제거?
갑자기 떨어질 수 있는 돌들을 없애는 거야.
이쪽은 통제되어 있으니 오면 안 된다.
네! 뭐야?
<laughs> 잘 먹을게.
어느새?
아하, 고마워요. 사랑해요.
야, 내 가방 안 내놔?
<laughs> 나 잡아봐라.
거기서!
어디로 숨지? 저기로 가자. <laughs>
아이, 저긴 출입 금지 구역이잖아.
저런데 숨어야 안 잡히지. 가자.
어디로 숨은 거야?
응?
배고파.
유치찬란이한테 가방을 뺏겼다고?
얘들아.
참나, 파이어로보 망신은 네가 다 시키는구나.
저기 혹시 먹을 거 없어?
난 안 싸웠는데.
뭐?
태호야! <laughs> 도시락 같이 먹자. 네 것까지 2개 준비했어.
숙녀들의 고마운 마음을 사양할 순 없지. 그럼 실례?
에이, 불공평한 세상.
이거라도 먹을래?
어.
아, 잘 먹었다. <laughs>
이제 슬슬 돌아가 볼까?
그럴까?
그런데 우리가 어느 쪽으로 왔었지?
뭐야, 길 잃어버린 거야?
으이그, 겁쟁이. 걱정 마. 지구는 둥그니까 가다 보면 길은 나오게 돼 있다고. 자, 가자.
응. 유치야, 왠지 잘못 온 것 같지 않아?
그런가?
엄마! 뭐야?
어? 어? 어?
잘못했어!
어? 낭 떨어지잖아!
이제 우리 어떡하지?
아, 휴대폰으로 신고하면 되지.
어?
어? 어? 살려주세요!
여러분, 날씨가 갑자기 나빠졌네요. 아쉽지만 오늘 소풍은 이걸로 마치고 서둘러 내려갑시다. 응? 어? 근데 유치랑 찬란이는 어디 간 거지?
아까부터 안 보이던데요?
뭐?
<laughs> 고마워요. 사랑해요.
분명히 나보다 먼저 올라갔는데.
강현, 이번엔 또 무슨 일이냐?
유치 찬란이가 사라진 것 같아.
뭐?
학생들이 산에서 조난을 당했다고? 이런 날씨에 숲에 고립이라도 됐다간 큰일인데. 어떡하죠?
당장 타이탄을 보내 탐색 드론을 가동시키지. 대원들도 즉시 협력해서 수색을 시작한다.
네!
최후의 한 명까지 구한다. 출동이다.
저기야!
파이어로보 파워 온!
허큘리스 액션!
이카루스 액션! 자! 피닉스 액션!
누구 있습니까?
누구 있나요? 있으면 소리치세요.
우리 아이들은 찾았나요?
여기 등산로는 있는 대로 다 뒤졌지만 찾을 수가 없네요.
그럼 어디로 간 거죠?
그건 이 선생님, 아무래도
모두 조심해! 어? 파이어로보?
괜찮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보이지 않아요.
아무래도 금지 구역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금지 구역?
설마 저런 곳에?
그 녀석들이라면 충분히 가능한 얘기야.
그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불은 내가 끌 테니까 너희는 유치찬란이를 찾아줘. 허큘리스, 소화에 발사!
가자! 좋았어! 이쪽엔 있어야 하는데. 이건 내 거잖아. 그렇다면 근처에 있다는 얘긴데?
아, 추워. 괜히 너 때문에 이게 무슨 꼴이야.
이제 와서 내 탓하는 거냐?
어? 저기야!
진짜 소방관.
머리 조심해야지. 자네도 어서 안전모 쓰라고.
자, 어? 어? 하하, 요놈 봐라.
딴 말은 끝까지 안 하셨잖아요.
그런 말이 듣고 싶어서 소방관 하겠다는 거야?
아, 그건 아니지만.
넌 파이어로보를 아니?
네?
파이어로보는 재난 현장에 번개처럼 나타나 사람들을 기적처럼 구해내지. 그리곤 고맙다는 인사도 제대로 받지 않고 소리 없이 사라진단다. 왜 그럴까?
그건 정 박사님이 빨리 기지로 돌아오라고 하셔서.
파이어로보에게 있어 고맙다는 말은 필요 없는 거야. 진정한 소방관이란 사람들이 안전한 것만으로 충분한 거지.
에? 설마 용남 아저씨는 파이어로보의 팬? 어?
누구쇼?
소방서에서 방화순찰 나왔는데요. 이런 데서 낙엽 태우시면 곤란해요.
참나. 아, 남이야 집에서 뭘 하든 뭔 상관이람?
<laughs> 그게 아니라요. 지금이 건조주의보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불이 나기가...
아유, 알았어. 그 별 잔소리 다 듣겠네. 알았어, 끄면 될 거 아니야, 끄면. 아유, 참.
그 아줌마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불날까봐 걱정돼서 도와주려던 것뿐인데.
<laughs> 그래도 더 이상 낙엽을 태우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다행이잖니.
치, 그래도 고맙.
오늘은 화재 우려 지역 특별 점검 날이야. 나랑 같이 다니면 소방관에 대해 많이 배울 수 있을 거다.
우와, 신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와. 소화전이 고장났네요.
아, 그러게 말이다. 빨리 수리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 이 근처는 주택들이 밀집해서 불이 나면 크게 번질 위험이 있거든.
아. 어? 아저씨, 저기!
어? 어, 저런...
불이야! 불! <coughs> 뭐야?
실례합니다. 요 녀석! 왜 아까부터 졸졸 따라다니는 거야?
아저씨가 뭘 하는지 궁금해서 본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왜?
전 꿈이 소방관이란 말이에요.
꿈이 소방관? <laughs> 난 또 그럼 진작 그렇게 말하지 그랬어.
그렇다면 넌 내 팬이란 얘기구나.
그건...
<laughs> 좋아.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널 특별히 내 일일 조수로 삼아주마.
에? 정말요?